앞쪽 타이어 트레드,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일단 여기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제대로. 안녕하세요. 네, 특전사 중고차 카니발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 뉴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네, 요즘 날씨도 정말 좋아졌는데 카니발 하이 리무진으로 가족들과 좋은 곳으로 여행 가는 건 어떨까요? 네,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이라고 하면은 패밀리카 중에 끝판왕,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의전용 차량으로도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 기간이 많이 남아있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하이리무진 중에 최상위 옵션 트림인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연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한 차량이고요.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 뉴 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가솔린 모델이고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힘과 마치 제네시스와 같은 정숙한 녀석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 시월식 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적당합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무난하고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어, 본넷 부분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이건 around view에 필요한 전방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 메모해 주셨다가 저한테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문의 주시면은 더욱더 신속하고 빠른 상담 도움 드릴 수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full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사구 엘이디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리무진에서 생명이라고 하죠. 어, 에어댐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이고 네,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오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어, 트렁크 실내 아주 깨끗합니다. 어, 특히 여긴 어, 짐 넣고 빼고 하다 보니 어, 기스가 많이 나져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인데, 네, 이쪽 부분도 전혀 없고요. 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왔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마지막 뒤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고요. 자, 이제 한번 시트 상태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이쪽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 가장 많이 우는 부분이 있고 어쩔 수 없이 어, 이 정도는 세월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쪽 시트도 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여기 크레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음질 좋은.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브이디씨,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네, 요 두 옵션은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특히 보험료 할인을 최대 칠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팔만 팔천육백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핸들 가죽 까진 부분, 네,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Smart cruise control, 네, 이 옵션은 보험료 할인 옵션이고 또 특히 고속도로 때 차가 막혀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은 앞에 차간거리 조절해 주면서 정속주행으로 알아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러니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이 옵션 정말 편안해지는 옵션입니다. 다리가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여기 유보 하이패스 미러, 그리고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거고, 여기 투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여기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그리고 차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습니다. 다행히. 이코부스트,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오토 홀드, 전열 파킹 브레이크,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온냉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일단 여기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도 역시나 정말 깨끗합니다. 그냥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쪽도요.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앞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있고요. 여기 뒷좌석 온냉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네, 의전용이니까 당연히 들어가야죠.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고요. 여기 조수석, 브이아이피석, 티비 리모컨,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뒷좌석, 무드등 조절하는 램프입니다. 네, 하이라이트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드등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유에스비 music, 유에스비 비디오, 유에스비 포트, 폰 기기 연결, 그리고 환경 설정 하는 옵션이 있고요. 뒷좌석 공조 기능 버튼이 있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까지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완전 새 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기준 금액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